이천이십 년 그의 오주기이다. 정월 대보름 전날이라 설이 지난 지 이 주 정도이다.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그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하신다. 사과를 보내시기도 하고 화환을 보내시기도 하고 전화해서 추억을 새삼 끄집어내시기도 하고 함께 추모해 주시기도 한다. 꽃을 바꾸어 주니 내 기분이 나아진다. 요즘은 매일매일 내게 용기가 점점 쌓여 맞서 싸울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기도를 들으셨는지 나아갈 힘이 생긴다. 서로를 믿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행복과 기쁨을 줄 수 있도록 해달라고 늘 기도한다. 그리고 그들을 보호하고 지킬 수 있도록 저를 강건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구한다. 지난 오 년을 되돌아보면 그 기도의 응답을 서서히 받고 있다. 통영으로 돌아와 식당으로 간다. 이 식당의 사장님은 내 어릴 적 집 옆 식당에서 조리사로 근무하시던 분이다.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고유의 소명을 가지고 있다. 그 소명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열심과 성실로 실현하여야 한다. 우리의 마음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뜻이 반영되어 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모여 하나님의 뜻이 완성된다. 함께 걸어가고 있음을 늘 상기시켜 주시는 분들이 이분들이다. 남편과 우리 가족을 잊지 않고 매년 식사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분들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명, 다자녀 가정, 경력단절녀, 한부모 가정, 비정규직. 이를 위한 안전판을 만들도록 함께 걸어갈 것이다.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네, 감사합니다.